가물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굉장히 날씨가 덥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어, 이제 칠월 이십일일부터 어, 이제 예, 말까지 운세입니다. 참고해 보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여러가지 좀 신경 써야 되는 일이 많습니다. 내가 나서서 해결해야 되는 일도 많고 어, 주도적으로 사람들이 이끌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 있어서 정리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꼭 필요한 일들이 예, 무엇인가 따져보고 골라서 집중해야 되는 날입니다. 자, 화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여러가지 이 고민이 많은 날도 됩니다. 어, 계획을 잘 짜야 되고요. 문제점이 있다면 해결해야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어떤 것들이 장애물이 되고 있는가, 그리고 어, 답답하고 불안하다면 어떤 것들부터 처리해야 되는지 살펴보시고 정리해야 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고민도 어, 또 들어줘야 되고 또 계약에 관련 일도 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수요일입니다. 이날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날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원했던 것 결과물이 또 생기기도 합니다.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주변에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들과 협력하는 날입니다. 내가 도움을 줄 수도 있고 그 사람에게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가족 같은 사람들이죠. 동료들이나 가족 같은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거나 함께 협력하는 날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아니면 함께 큰 어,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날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좋아하는 일을 추진하는 날입니다. 어, 일적으로도 어, 어떤 문제가 있었다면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날이고요. 어, 그리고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 정리도 일어날 수 있고 또 일적으로도 어, 새로운 일들을 좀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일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주변 사람들 챙길 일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이 문제점들이 드러날 수도 있고요. 예상 밖의 일로 인해서 어, 이것저것 좀 당황할 수도 있는 날입니다. 어, 만약에 중요한 일을 처리한다던가 아니면 금전이, 금전이 오가는 일이면 이날을 피하는 게 좋을 수 있겠습니다. 어떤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날에는 좀 건강도 조심하시고 어, 또 대인관계에서도 어떤 사건 사고를 조심하셔야 되는 날입니다. 어, 여기까지 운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몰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십일 일부터 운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이브 방송을 제가 공개사주 상담을 밤에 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한 날 아니면은 어, 밤마다 하고 있으니까요. 늦은 밤에 상담하시고 싶은 분들, 또 경제적으로 좀 힘드신 분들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월요일입니다. 이날은 음, 내가 해야 되는 일이 많습니다. 신경 써야 되는 일들이 많아서 신경이 곤두서는 날이고요. 어, 또 일적으로도 뭐 집중해야 되는 일들, 또 평가받는 날도 될 수 있습니다. 화요일입니다. 이날에는 어, 여러 가지 내가 나서서 해야 되는 일들 많습니다. 인기도 많아지고 그리고 주도적으로 내가 업무를 해나가야 되는 날입니다. 자, 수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함께 에, 어떤 일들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에 집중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되는 일이 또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어, 건강이 좀 안 좋을 수도 있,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시고 몸에 좋은 음식을 좀 먹고 쉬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자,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내가 좋아하는 어떤 사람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아, 뭐 연인이 아니면 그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일적으로 함께 추진해 나가는 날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같이 이 주변의 동료들과 함께 의기투합하는 날입니다. 어, 또 재미난 일도 할 수도 있겠고요. 또 즐겁게 뭐 일을 도모할 수 있고 또 만남을 가지거나 모임을 가져서 어, 일적으로도 발전적으로 나갈 수 있는 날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마음껏 어, 능력을 발휘하는 날입니다. 여러 가지 이 에너지를 모아서 사람들에게 어, 또 보여주는 것, 전시 발표하는 날도 좋은 날이고요. 에스엔에스 활동하시는 분들은 어, 사람들에게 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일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정신적으로 굉장히 예민해지는 날입니다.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동반될 수도 있고요. 어, 여, 자식 문제로 신경을 쓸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 어, 예민한 부분 때문에 대인관계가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만약에 남녀관계에 있었다면은 좀 다툼이, 갈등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여기까지 시-, 예, 운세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병화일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방송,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밤에 에, 방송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고요. 또 경제적으로 힘드신 부분도 상담, 어, 하실 분들 와주시면, 어, 좋은, 어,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올려보겠습니다. 이십일 일입니다. 이날은 어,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일에 집중할 수 있는 날입니다. 또 물건을 구입하기도 하고 좋은 제안이 오기도 합니다. 자, 화요일입니다. 이날은 사람들에게 돋보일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긴장감과 스트레스가 동반될 수 있겠지만 적극적으로 어, 내 능력을 발휘하게 되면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여러 가지 예, 나에게 능력을 평가받는 날도 될 수 있어요. 어, 좋은 기회가 올 수도 있고 또 내가 헤쳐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일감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또 좋아하는 이성과 만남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주변 사람들이 챙길 일이 많습니다. 내가 주도해서 사람들이 이끌리고 이끌고 어, 또 나서서 해결할 때, 해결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겠습니다. 금요일입니다. 이날은 새로운 사람들과 의기투합하는 날입니다. 어, 여러 가지 이 신경 써야 되는 일도 있겠지만 어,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또 대인관계에서 대인관계를 좀 넓혀나가는 그런 날도 되겠습니다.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경쟁자가 생길 수도 있는 날입니다. 금전적으로 여러 가지 투자를 한다거나 금전 소비가 일어날 수 있는 날이고요. 또 사람들과 상부상조하는 날이 됩니다. 일요일입니다. 이날은 여러 가지 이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날입니다. 애정운도 좋은 날이고요. 어, 여러 가지 소비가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즐겁게 사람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날입니다. 여기까지 운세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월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여러가지 신경 쓰고 고민이 많으신 분들 음, 밤에 라이브 방송 어, 예, 참석해 주시면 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음, 또 고민이 있으신 분들, 힘드신 분들, 또 사주 상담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보고 싶은 분들은 참석해 주시면 음, 될 것 같아요. 자, 월요일입니다.
어, 이날에는 어, 여러가지 신경 쓸 일이 많네요. 고민이 많은 날도 되고 또 스트레스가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음, 또 완벽하게 뭔가 일을 처리해야 되는 그런 날도 될 수 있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어, 또 집중해야 되는 곳은 집중하지만 어, 또 건강 생각하시면서, 날이 더우니까 건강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요일입니다. 이날엔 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어떤 모임이 있을 수 있어요. 어, 또 일에 굉장히 이날에도 집중할 수 있네요. 좋아하는 사람들과의 어떤 모임도 있고 데이트도 할 수 있는 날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스트레스가 동반되는 날입니다. 예상 밖의 일로 어, 또 사람들과 만남이 있어서 어, 긴장해야 되는 일도 생깁니다. 그래서 어, 나 혼자 일을 처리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 어떤 도움을 청해서 일을 해나가시면 되고요. 어, 중요한 임무가 주어지기도 합니다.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마음껏 하게 되면 그 결과가 좋은 결과가 올 수 있습니다. 계약에 관련된 어떤 이권에 관련된 일이 있을 수 있겠네요. 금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나의 전문적인 능력을 발휘해야 되는 날입니다. 어, 내가 원했던 어떤 일이 있었다면 그것을 열심히 또 집중하는 날입니다. 어, 그래서 이날은 음, 주변 사람들 챙길 일도 많고 또 내가 신경 써야 되는 일이 많아서 또 피곤한 마음이 좀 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적으로는 전문적인 능력을 발휘하는 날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이제 새로운 사람을 좀 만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일적으로도 내가 사람들과 협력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또 사람들과 모여서 즐겁게 또 먹고 마시고 또 데이트도 하는 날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이날은 주변 사람들과 어, 또 즐겁게 여, 뭐 여행을 간다든지 또 쇼핑을 한다든지 어, 또 어, 만나서 또 금전적으로 지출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또 휴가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또 시원한 음식 드시고 또 여름, 여름 휴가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까지 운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무토일간 여러분. 어, 무더운 여름 잘 지내고 계신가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어, 늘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밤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주 궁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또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들 와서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려보겠습니다.
어, 월요일 날은 음, 내가 주변 사람들 도와줄 일이 생기겠네요. 그리고 예상 밖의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날이라서 어, 즉흥적으로 뭔가 대응해야 되는 일도 생길 수 있겠습니다. 어, 사고수라든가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되는 음, 변수가 생길 수 있으니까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화요일입니다. 이날에는 어, 내가 주변을 살펴야 되는 날입니다. 어, 미래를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날이고 또 큰 꿈을 안고 여러 가지 일들을 예, 또 해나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내가 해야 되는 역할도 많고 주변 사람들 챙길 일도 많은 날입니다. 또 금전적으로 앞으로 내가 어떻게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하고 어, 투자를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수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새로운 사람들을 좀 만날 수 있겠습니다. 어, 또 내가 원했던 어떤 일의 결과를 내기 위해서 집중하는 날이 될 수 있겠네요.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어, 어떤 목표에 집중하는 날입니다. 직장에 예, 일하고 계신 분들은 주어진 임무가 주어지고요. 어, 그리고 스트레스가 동반되는 어떤 사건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고수라든지 구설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입니다. 이날엔 어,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어, 취업의 기회도 올 수 있고요. 어떤 조직과의 계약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토요일입니다. 이날엔 어, 여러 가지 주변 사람들을 챙길 일이 많습니다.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하게 되면 좋은 결과물이 있겠네요. 일요일입니다. 이날엔 어, 계약에 관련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하게 되면 어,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또 전문 능력을 또 키워나가야 되는 그런 날이 됩니다. 여기까지 운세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기토일간 여러분들 더운 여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어, 또 고민이 있으신 분들, 잠을 못 이루시는 분들 라이브 방송 공개 사주 상담에 와주시면 어, 또 상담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자, 월요일입니다. 이날에 어, 내가 해왔던 일에 예, 어떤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날입니다. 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한다든지 어떤 변화를 예, 줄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곳으로 어떤 이동하거나 여행을 갈 수도 있겠습니다.
자, 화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여러가지 이 다양한 어떤 도전을 해보는 날이네요. 어, 투자를 해보실 수 있고요. 또 일적으로도 앞으로 어, 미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 그런 일들을 살펴보는 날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내가 어, 갖고 싶었던 어떤 물건을 구입할 수 있겠습니다. 어, 또 뭐 가전 가구를 바꾼다든가 아니면 어떤 음, 좋은 정보로 어, 수익을 내는 그런 어, 일도 있겠습니다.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어떤 조직에 가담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면 이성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도 있겠어요. 금요일입니다. 어, 어, 나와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과 어, 협력해서 일을 도모해 나갑니다. 어, 내가 중요한 역할을 맡기도 하고 어떤 평가를 받는 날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게 되면 인정도 받고 또 거기에 대한 혜택이 돌아오는 날입니다. 인기가 많아지고 또 대인관계에 있어서 좋은 결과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내 능력을 마음껏 어, 발휘하는 날입니다. 어, 체계적으로 또 집중해서 일을 뭐 해나갈 수 있게끔 준비하는 날도 되고요. 어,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이 사람들과 어, 쉬면서 또 힐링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하는 날입니다. 뭐 더우니까 휴가 가시는 분들 아니면 집에서 쉬시는 분들은 어, 또 어, 내가 정신적으로 좀 피곤했던 사람들 이날 쉬면서 또 여가를 보내는 날입니다. 여기까지 운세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경매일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더운 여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건강 잘 챙기시고요. 늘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민이 있으신 분들 밤에 라이브 방송 어, 실시간으로 상담하고 있습니다. 어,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들도 들어오시면 어, 간단하게 또 상담받을 수 있으니까요. 어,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일 일 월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 어떤 일을 도모해 나가는 날입니다. 어, 내가 사람들과 협력할 일도 생기고 또 내가 그 사람에게 또 어, 금전적으로 또 지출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화요일입니다. 이날엔 어, 여러 가지 신경 쓸 일이 많습니다. 또 마음에 예, 또 고단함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지치고 또 쉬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휴가를 가시는 분들은 좋을 수 있겠죠. 뭐 쉬면서 맛있는 거 먹고 좀 쉬는 날로 좋은 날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이날에는 어, 여러 가지 예상 밖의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뭐 내가 뭔가 새롭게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여러 가지 예, 즉흥적으로 일이 벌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이날엔 음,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즐겁게 하는 날입니다. 어, 또 데이트를 할 수도 있고요. 또 내가 하고 싶었던 어떤 즐거운 일들을 하, 하기 위해서 사람들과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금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연애하기 좋은 날이죠. 내가 사람들을 이끌고 또 책임지고 또 챙겨주는 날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계약에 관련된 일도 있을 수 있겠네요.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정신적으로 굉장히 이, 돋보일 수 있는 날입니다. 어, 그게 아니면 명예가 좋아지거나 아니면 사람들에게 또 이름을 알릴 수 있는 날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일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내가 해야 되는 역할에 충실하시면 됩니다. 어, 내가 사람들을 이끌어야 되는 날이고 어떤 큰 조직에 임무가 주어지기도 하고요. 또 돋보이는 날도 될 수 있으니까 어, 이날에는 음, 인기가 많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운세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신금인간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운 여름 어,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항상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고민이 있는 분들은 제가 라이브 방송 밤에 진행할 때 알림 설정하셔서 들어와서 상담 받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관심 있는 분들도 많이 참석해 주세요. 월요일입니다. 음, 일단은 어, 가까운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날입니다. 어, 또 휴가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 즐겁게 어떤 일들을 도모해 나갈 수 있습니다. 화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정말 휴가 가는 날도 좋은 날이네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좀 집중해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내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날이 되고요. 어, 또 어, 어떤 장소 이동이라든지 좀 더 변화를 주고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 수요일입니다. 이날에는 어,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어, 실행하는 날입니다. 어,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내가 해왔던 일에 있어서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고요. 어, 또 좋아하는 사람들과 어, 만남이 있을 수 있고 또 내가 좋아하는 물건을 구입하기도 합니다. 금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여러 가지 신경 쓸 일이 많습니다. 어, 집중해서 해야 되는 역할이 세-, 생길 수 있고 또 심리적으로 좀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생길 수 있지만 어, 주변을 좀 정리하고 또 내 마음을 좀 가다듬고 그 좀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시면, 어, 다 잘 이루어질 거니까요. 또 집중해서 너무 예민하게 대인관계에서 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날에는 어, 내가 사람들과 좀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날로 좋을 것 같고요. 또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사람들과 교류가 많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 내가 좋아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날이고 또 좋은 기회가 올 수 있는 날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어, 이날은 집중할 수 있는 어떤, 어, 재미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날 예기치 못했던 일로 사고수라든지 구설수가 생길 수 있으니까, 어, 이날에 좀 건강, 사고수, 또 질병도 좀 조심해야 되는 날입니다. 기후변화를 좀 잘 살펴보시고 또 위험한 곳에 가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운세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임술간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운 여름 잘 지내고 계시죠? 어, 항상 애청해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밤에 라이브 방송 공개사주 상담하고 있습니다. 어, 상담 필요하신 분들, 또 밤에 잠을 못 이루시는 분들, 고민이 있으신 분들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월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어떤 계약이나 입건에 관련된 일들도 진행될 수 있겠어요. 자, 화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신경 쓸 일이 좀 많고 바쁜 날입니다. 주변의 동료들과 함께 어, 일을 도모해 나가는 날이고요. 즐겁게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자, 수요일입니다. 이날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성을 만나기도 하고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새로운 일들이 진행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능력을 발휘하게 되면 어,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지는 날도 됩니다. 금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예상 밖의 일들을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마음 내가 하고 싶었던 일에 집중할 수도 있고요. 인기가 많아지는 날도 될 수 있습니다. 예상 밖의 일들로 인해서 사고수도 조심하셔야 되고 어, 또 내가 원했던 어떤 결과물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바쁘게 움직이는 날입니다. 내가 하고 싶었던 일도 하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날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여러 가지 물건을 구입할 수도 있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것이 이익이 되는지 잘 따져 보시고 어, 거기에 대해서 어, 또 물건을 구입할 수도 있고요. 또 이성을 만나기도 합니다. 좋아하는 사람들과의 어떤 만남과 모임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여기까지 운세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캐슬간 여러분들. 아, 더운 여름 잘 지내고 계신가요? 건강 잘 관리하시고요. 어, 휴가 가실 분들도 있을 텐데 에, 또 더위 먹지 않도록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밤에 라이브 방송 공개 사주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아, 상담 필요하신 분들, 어, 또 시청하시고 싶은 분들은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자, 월요일입니다. 어, 이날에는 어, 계약에 관련된 문제로 좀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 노력해왔던 바 어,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날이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즐겁게 쉴 수도 있는 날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이날에는 어, 여러 가지 신경 쓸 일이 많네요. 사람들을 좀 만날 수도 있고 어, 또 데이트도 할 수 있는 날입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과 상부상조하면서 또 일적으로도 또 바쁘게 움직일 수 있는 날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이날에는 가까운 사람들과 만남과 또 즐거운 일일 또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 함께 협력해서 일을 만들어 나가고 어, 또 휴가를 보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내가 좋아하는 것들, 새로운 것들을 또 경험하게 되는 날입니다. 어, 여러 가지 이 사람들과 어, 같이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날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이날에는 예상 밖의 일들로 좀 신경을 쓰고 바쁘게 움직일 수 있는 날입니다. 어, 그래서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건강을 좀 챙기셔야 되고요. 사고수라든지 아니면은 정신적 스트레스가 동반되는 구설이 따를 수 있습니다. 토요일입니다. 이날에는 어, 굉장히 끌리는 이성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는 사람들과 즐겁게 쇼핑을 하거나 어떤 이 계약이나 이권에 관련된 일로 또, 어, 또 의견을 나눌 수 있는 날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이날은 어, 여러 가지 일적으로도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즐겁게 쇼핑도 하고 또 내가 원했던 어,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운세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